전한길 씨가 <laughs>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유포로 수사를 받고 있다. 근데 이 사람 이거 아니라도 다른 걸로도 문제가 있고, 요거는 그 이재명 대통령의 성소수자 발언을 왜곡했다. 그래서 30% 정도 뭐 사람을 들이겠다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를 이제 자기식으로 막 해석을 해서 이런 건데, 이걸로 이제 수사가 들어갔다라고 합니다. 그냥 전한길의 운세. 근데 전한길의 운세 얼마 전에 보기는 했어요. 한 두 달만 좋다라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거의 한 달은 갔거든요. 길어야 한 달 좋은 느낌일 건데 지금 뭐 면접을 보니 어쩌니 설치고 있기는 하죠. 예, 전한길 앞으로 어떨까? 예. 조용히 조용히 있어야 돼요. 조용히. 이 사람은. 벌금 같은 거 받지 않을까요? 예, 벌금. 네, 딱 그냥 한 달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떠들고 활개치고 하는 거. 약간 좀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 사람은 또 그러다가도 또 나와서 뭐 떠들고 이렇게는 하거든요. 근데 지금이 8월달, 9월달 좋지 않고요. 12월달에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. 그냥 계속 징검다리처럼 뭐가 있습니다. 요거 아니라도 또 걸릴 일이 또 있고요. 예. 그래서 좀 조신하게 있어야 되는데 또 계속 사건을 만드니까요, 이분은. 정치인이 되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지금 유튜버로 어떻게 활약을 하기도 조금 애매해졌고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공직선거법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는 그냥 한 벌금 정도나 뭐 이러지 않을까요? 그렇게 보여지기는 합니다. 이걸로 뭐 징역을 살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닐 것 같고요.